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cademy의 신제품 FA-50 파이팅 이글 K방산의 효자 상품입니다.
FA 오십 파이팅 이글은 우리나라 관련 산업에서 최초, 최대라는 수식어를 매번 갱신하고 있는 우리나라 공군의 경공격기입니다.
이거 에프 십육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작게 생겼죠?
네.
천구백팔십팔 년에 케이 원 전차, 천구백구십칠 년에 광개토 대왕함, 그리고 이천오 년에 티 오십 고등훈련기로 우리나라는 땅, 바다, 하늘에 이르는 병기를 직접 개발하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FA 오십이 처음부터 지금의 위용을 갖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시금석이 되었던 티 오십 고등훈련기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군은 전투조종사를 키우는 훈련기로 웅비와 트윗을 썼는데 티 삼십칠 트윗의 후속기로 개발한 것이 티 오십 골든 이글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항공 선진국들이 고등훈련기로 아음속기를 사용하는 데 비해서 우리나라의 티 오십 골든 이글은 시작부터 달랐는데요. 애프터버너를 쓰는 초음속력 엔진, 주위 끝단에 미사일 발사대 일곱 개의 무장 접속구를 갖도록 설계한 거죠. 그런 한편 특수 비행기도 만듭니다. 티 오십 비 블랙 이글, 티 오십과 같은 기체지만 시범 비행을 위한 비행 궤적 발생장치와 캠코더를 갖추고 있는 거죠. 이천십 년부터는 드디어 발톱을 꺼내게 됩니다. 기관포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티에이 오십 전술 입문기로 변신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골든 이글이고요. 세 형식 합쳐서 이천십이 년까지 팔십 대를 생산했습니다. 이천오 년 고등훈련기로 태어나서 팔 년째인 이천십삼 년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인 FA 오십 파이팅 이글 경공격기로 새로 태어납니다. 훈련 임무가 아닌 전투 임무에 투입하는 기체로 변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까지 육십 대를 만들어서 각종 전투훈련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수출의 물꼬를 트게 됩니다.
현재 그 수출된 나라가 인도네시아, 이라크, 필리핀, 태국, 폴란드, 말레이시아는 뭐 이제 수출을 할 예정이죠.
협상 중에 있습니다.
예, 뭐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은 국가죠, 그죠?
이천이십이 년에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비행 참관을 위해서 카이 사천 비행장을 참관했을 때 대외비로 해달라면서 관계자가 FA-50 천 대 수출 계획 로드맵을 거창하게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어, 그랬었는데 이제는 비밀도 아니게 된 거죠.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감개무량합니다.
그리고 요 지금 뒷좌석에 비고 비어 있는데 이게 실제로 한 사람만 탑니까?
티 오십 계열기는 모두 복좌로 만들어서 앞뒤 어느 좌석에서도 조종이 가능합니다.
그럼 뭐 야간 공격 뭐 이런 때도 혼자 다닙니까?
에프에이 오십은 스나이퍼 엑스와이와 같은 타겟팅 포드로 각종 유도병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야간 공격에 나설 때는 두 명이 임무를 분담하는데, 하지만 우리 공군에서는 두 명이 타야 하는 임무는 다른 기종에 맡기고 FA-50 파이팅 이글에게는 보다 낮은 강도의 임무를 맡기고 있습니다. 자, 그럼 키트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이천십일 년에 티 오십 고등훈련기가 키트로 사십팔 키트로 탄생을 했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에는 티 오십 키트를 바탕으로 해서 티 오십 비 특수목적기 블랙 이글스 키트가 나왔는데요. 블랙 이글스의 부품판을 보면 엠 백구십칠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위한 부품이 있었기 때문에 티에이 오십의 발매를 점쳤던 분도 계셨을 건데요. 훈련기보다 전투기가 잘 팔리는 것은 상식인데요. 하지만 부품을 다 준비해놓고도 티에이 오십은 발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어째서일까요?
뭐 안 팔릴까 봐 그랬겠죠.
<laughs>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나라의 애프터 파츠 제조사인 울프팩에서 티 오십 에이를 발매했습니다. 미국 공군의 차세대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을 시도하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두 대를 생산해서 그중 한 대는 공중급유를 위한 boom receptacle 장비를 시험 장비한 것이 외관적 특징입니다. 두 대를 생산해서 한 대는 사천 비행장에 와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을 사십팔 대 발주를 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경을 맞대고 있는 폴란드가 일선급 병기로 사용하기 위해서 도입한 것인데요. 지금껏 도입했던 아시아 국가들은 제한적인 국지전 임무를 위해서 사갔는데요. 폴란드는 언제 전쟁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고강도 분쟁 지역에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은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계약 당시에는 FA-50 피엘 버전이 아니라 우선 급한 대로 전력을 메꾼다는 갭 필러라는 버전으로 계약을 했었기 때문에 각종 무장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였죠. 그래서 음, 키트로서의 매력은 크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토록 기다렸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올해 일월에 Academy에서 드디어 FA-50 파이팅 이글을 발매하게 된 것입니다.
예. 요건 잘 팔리겠어요?
드디어 전투 형식이니까 음, 훈련기에 했을 때보다 당연히 잘 팔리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요.
예. 예.
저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예.
박스아트는 이천십육 년 육십 번째 생산기를 박스아트로 그렸는데요. 음, 여담이지만 제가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에 오래전에 어, 이미 육십 번기 기체를 만들었거든요.
예.
결국 이 박스아트 그림 선정한 분도 저희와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박스아트에 이렇게 설명이 다시 도-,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딱 사진이나 그림만 딸랑 있고 로우 위주로 마크만 그동안 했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좀 활자들이 많이 나왔네요.
알아보지 못할까 혹시 걱정해서 넣어놓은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도 들면서 이 부품을 보면요.
음.
어, 포장을 뜯기 전에 미리 점검을 해라. 사실 만들면서 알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형식적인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예.
새로 추가된 부품판은 세 벌입니다. 주요 식별점인 피탐 경보기 내장 수직꼬리 날개, 각종 전술 정보 안테나, 에어브레이크 내부 디테일, probe drogue 방식의 공중 급유 장치를 위한 부품, 삼백 갤런 외부 연료 탱크, 무장은 주로 우리 군의 임무에 맞는 무장들이 들어있습니다. 무장 부품판에는 비어있는 곳이 있는데 향후 폴란드에 수출할 피엘형이 무장이 정해지면 추가하기 위해서 비워둔 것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기존 금형도 좀 바뀌었죠.
네,
그래서 이 보시면은 요 주익의 그 무장 장착을 위한 그 가이드 구멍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게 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는 투명 부품 같은 경우도 이게 추가가 됐어요. 이만큼이.
네,
이를테면 이제 목표 지시 포드에 사용하기 위한 투명 부품 뭐 이런 게 들어 있습니다.
매버릭을 위한 뭐 센서 부분하고 해서 투명 부품을 추가했습니다.
예.
금형을 새로 판 것이죠. 즉 기존 T 오십 부품판을 고치면서 새로 등장한 부품 세 벌을 추가해서 우리 공군이 사용하는 버전과 함께 향후 폴란드에 수출할 버전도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키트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새로 발매한 Academy의 FA-50 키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우리 공군이 차후 블록 이십 버전에서 제공 무기를 적극 채용한 버전으로 개량될 것을 상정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예. 예. 어, 많이 만들었네요. 예.
<laughs> 네, 테일 넘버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에 네 번째 생산한 기체라는 뜻인데 아직은 없죠. 그러나 지금 현재 폴란드를 위해서 공대공 무장을, 어, 미국의 승인을 받는 중에 있으니까 아마 암람을 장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사이드와인더 X 최신형이죠.
예.
그리고 사이드와인더를 발사하기 위한 이 발사대, 그리고, 음, 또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을 제가 현재는 없지만 앞으로 이런 것이 생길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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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우리 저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제작기 같이 보시죠.